사도행전 팔 장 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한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어, 오늘 Reading Jesus 함께 통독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칠 장, 팔 장 이렇게 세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육 장에는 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기 위해서 어, 사도들이 일곱 집사를 세우는 장면이 등장하고 그 가운데 한 분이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어, 사도행전 칠 장 말씀에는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에게 잡힌 이후에 마지막 설교를 하고 순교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사도행전 팔 장 말씀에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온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는데 어, 이때 대표적으로 빌립 집사가 어, 사마리아 성 안에 들어가서 전도하고 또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전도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팔 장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 가운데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자, 먼저 상반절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이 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니까 어, 이후에 사도행전 구 장부터 이방인의 사도로 어, 세움을 받았던 사도 바울의 회심 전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가 바로 후에 사도 바울이 될 사람이죠. 어, 그런데 일 절 상반절에 보니까 사울은 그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러분, 여기서 그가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스데반 집사, 집사는 바로 앞에 있는 사도행전 칠 장 말씀 속에서 유대인들이 던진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합니다. 이때 돌을 던지는 그 사람들이 보다 더 잘 던지기 위해서 옷을 벗어서 누구 발 앞에 두었다 그랬습니까? 어, 청년 사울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사울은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습니다. 마땅히 여겼다고 하는 것은 기쁘게 여긴 것입니다. 어, 이것은 무고한 한 사람의 억울한 죽음을 기뻐하는 부패하고 타락한 죄인의 모습으로서 청년 사울의 모습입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죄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어, 청년 사울이 사도 바울로 바뀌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다른 사람들을 무고히 죽이는 데 참여했던 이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후에는 이제는 죽어있는 영혼을 다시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팍한 사람의 마음도 변화시켜서 가장 위대한 복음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사용하시는 어, 측량할 수 없는 은혜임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지니라. 먼저, 먼저 하반절 첫 부분에 그날에라고 시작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그날에가 가리키는 시간은 어느 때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한 날에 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계기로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심각한 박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흩어지게 도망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아마 어제까지 통독하셨겠지만 어, 사도행전 일 장에서 칠 장까지에는 복음이 아직 예루살렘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어, 교회가 존재하는데 오직 예루살렘 지역교회 한 교회만 존재하고 있는 것이 일 장부터 칠 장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아직 복음이 예루살렘 바깥으로 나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초대교회의 아주 첫 시기이기 때문에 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복음이 출발해야 되겠지만, 어, 그러나 이 당시 예루, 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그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아직 선교하는 교회도 아니었고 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보냄받은 교회도 전혀 아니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아름다운 어, 참된 교회의 모습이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교회에 정말 바라고 계셨던 참다운 교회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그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교회의 모습은 복음이 단지 예루살렘 교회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 밖으로 복음이 나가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주님의 증인이 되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북문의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이 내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내 삶을 통해서 나라고 하는 경계를 넘어서서 내 가족과 내 이웃에게 계속 흘러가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세워진 이 예루살렘 교회가 예루살렘 한 도시만 구원할 뿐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모든 도시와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제자들은 아직 복음을 들고 예루살렘 교회 밖으로 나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지혜, 지혜를 뛰어넘는 놀라운 섭리를 이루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섭리는 바로 교회의 고난이었습니다. 어, 교회에 큰 박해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어, 교회가 고난받고 박해받는 것은 어, 성도들에게는 힘든 일이었지만 어, 비로소 이 고난과 박해로 말미암아서 제자들이 예루살렘 바깥으로 흩어지게 되었고 흩어진 그곳에서 드디어 복음 전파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도 고난과 고통을 주시지만 고난과 고통 그 자체가 결코 목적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께서 고난과 고통을 허락해 주실 때에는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 싶으신 더 큰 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내 안에 누군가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또 우리의 영혼을 더 깊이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복음이 예루살렘 교회 바깥으로 확장되어서 더 많은 지역에 전파될 수 있도록 고난을 사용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독해 보시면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복음이 오직 예루살렘 교회에만 머물러 있었지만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박해 때문에 사도행전 팔 장부터는 드디어 복음이 전 세계로 주님의 말씀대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될 수가 있습니다. 어, 어쩌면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와 또 흩어진 사람들의 복음 전파 때문에 어, 그 복음이 이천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넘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복음이 들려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의 열매 중 하나가 바로 저와 여러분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는 복음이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내 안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통해서 내 가족과 내 이웃과 이 사회, 이 사회와 온 세상까지 흘러가는 복음입니까? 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나의 복음에서 우리의 복음으로, 우리의 복음에서 온 세상의 복음으로 확장되는 은혜가 우리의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스데반 집사와 사도 바울과 빌립을 통해서 복음 전파를 하셨듯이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